저희 한우 냉소바, 우니 냉소바, 모든 고로케. 어때? 국물은 똑같지, 두 개.
이따가는 어디로 가요?
먹어.
언니 잘 찍어야 돼.
있잖아. 그래서
안녕.
안녕.
조심히 다녀와. 월요일까지 기다렸다 이거. 개짱나. 개슬퍼.
엥. 엥. 아가살 같아. 이거 좀 이따가 내가 써. 짐은 싸놓고 있어?
음. 전날 싸면 되지 뭐.
전날 싼다고?
응.
그럼 최대한
미루고 미루는 거지. 쓸 말 없지.
어.
<laughs>
소동아 잘 다녀와라 이거밖에 할 게 없어. 힘들 때 내 생각하렴.
우액.
외국인 만나서 결혼해. 왕따 당하지 말고. 난쟁이랑. 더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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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 <laughs> 너무 더워. 손이 왜 이렇게 쬐끄네?
나 손짜강.
연락해.
성공과 행복을 위하여 성행이. 이다영 씨. 할 말이 없네. <laughs> 다영 씨. 다영 씨. 할 말이 없어.
High risk high return 기계가 있어가지고.
대박. 아주 맛있겠군.
저희 또 영상을 보니까.
우와, 우와. 어, 진짜 좋아. 어, 진짜 좋아요.
미국 못 보내. 어떻게 보내. <laughs> 이 쪼꼬미 베이비 안녕.
디라리라따.
우와.
이건 이제 파프리카 키토 김밥.
우와, 우와.
그다음에 이건 이제 상하김밥 제일 대표적인 거.
아, 원조 뭔가 이런 건가?
고추김밥. 이건 또 이거 그냥 뭐.
고추김밥. 우와, 우와, 우와.
어이씨.
보고 대박. 신경 좀 썼어요. 또 해줘야지. 안녕.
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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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
왜 알록달록 거야? 박수영 또 이런 거 좋아하잖아.
몰라. 대충 닦어.
충성.
어두
어둠.
잊지 않을게 내 품에.
I believe.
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.
음식물 쓰레기로 그릇에 먹을까? 어, 그래서 한 번에 그냥 먹으면 돼. 다 먹은 게?
아, 이게 다 있었네, 가스레인지랑. 아까 파스타 저랑.